고요. 아, 이게 지금 나락으로 풀진 않겠다. 약간 이런 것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결국 초풍이 열려줘야 되는데 그런 건 안 나오고 있으니까 중단.
자, 중단.
아, 어, 호민기. 원투. 아, 원투 예상했는데 약간 느렸습니다.
네.
아, 피하고요.
서로 간에, 아하.
콤보, 오! 아, 어!
자, 이번에는 안 들어오네. 자, 역으로 콤보. 아, 예.
그나마 약간 콤보 맞아요. 그나마 약간 콤보.
서로 간에 큰 콤보를 집어넣지는 못했습니다.
뭐죠? 아, 잘 때렸죠, 이번에. 원투 때렸죠.
그렇소.
기다렸다가. 원, 정강, 나살, 문, 기다렸다가, 사독에서, 아잡기!
어퍼. 원투, 나살, 삼 단. 안 들어갔고, 횡. 잡기. 하단 열려요.
아웃!
자, 지금 봐야 돼요.
자, 좀 더, 좀 더 봐야 돼요.
봐야 돼요.
벽 근처까지 두 번 더 때리면 돼요. 두 번, 원투!
원투, 하단 마무리.
아, 잠발.
쿠단스. 아, 쿠단스.
네, 안 나왔습니다. 어, 중단, 역전!
어, 하단.
그죠? 맞고요. 무릎 대위기, 쿠단스, 따라!
자, 위기. 쿠단스, 쿠단스 하나.
마무리!
쿠단스 손병문 결승.